가야고분군을 세계유산으로! 안녕하십니까, 고고가야 리포트입니다. 현재 우리 가야고분군을 세계유산 목록에 등재시키기 위한 노력이 한창이죠. 저희는 이 고고가야 리포트를 통해 가야고분군의 역사를 설명해드리고 현황을 소개해드리고 다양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고고가야 리포트 7화 주제는 바로 지산동 고분군의 역사입니다. 대가야의 위상과 함께 가야연맹 최전성기를 보여주는 지산동 고분군, 그 역사가 궁금하시죠? 가야고분군을 세계유산으로 고고가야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경상북도 고령군 대가야읍 지산리에 위치한 지산동 고분군. 이는 후기 가야연맹을 이끈 대가야의 대표적인 고분군입니다. 대가야는 전성기에 해당하는 5에서 6세기 가야 권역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지산동 고분군을 축조했습니다. 한편 순장을 이행한 방식에서 대가야는 순장 단독 석곽이란 독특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야 고분군에 대한 7번째 리포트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대가야는 순장을 이행하는 방식에서 독특한 특징을 지니고 있다는 뉴스였는데요. 그런데 순장이 과연 무엇일까요? 순장은 한 집단의 지배층 계급에 속하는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사람의 뒤를 따라 강제로 혹은 자발적으로 이 사람을 함께 묻던 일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왕이나 귀족 등이 죽었을 때 첩, 신하, 종 등을 함께 묻는 거죠. 지금 정서론 이해하기 힘들고 굉장히 잔인한 풍습이라고 비판받지만 당시 가야에선 빈번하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순장자의 수가 많을수록 죽은 이의 권력이 크다는 뜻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에 대해 추가 상식도 챙겨가 보겠습니다. 고고 상식! 이 순장 문화가 가장 활발히 이행됐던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바로 지산동 고분군이 위치한 대가야입니다. 일반적으로 무덤 주인의 주변에 2명에서 5명가량의 사람을 순장했던 다른 가야에 비해 이 대가야에선 이보다 많은 수의 사람들을 순장했습니다. 또 보통은 매장 주체부 혹은 부장 공간에 순장되는 게 일반적인데 지산동 고분군에선 순장자를 위한 단독 석곽을 묘역 안에 마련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뉴스에서 전해드렸던 순장 단독 석곽이 바로 이건데요.
이 순장곽은 지산동 고분군을 중심으로 한 대가야 고분에서만 확인되고 있는 특징입니다. 지산동 고분군의 역사와 순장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어떠세요? 가야고분군 그 7개에 담긴 이야기, 그 중에서도 지산동 고분군에 대한 이야기 정말 재밌지 않으셨나요? 가야는 고구려, 신라, 백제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오랜 세월 우리 역사의 한 축으로 존재했습니다. 한 세기 이른 멸망으로 가야의 역사와 문화는 우리에게 잘 전달되지 않고 있지만 우리 삶 속엔 가야인들이 남긴 유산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대표적인 유산이 가야 고분군이죠. 가야고분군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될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엔 지산동 고분군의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가야고분군을 세계유산으로! 지금까지 고고가야 리포트였습니다.